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권세진 기자입니다. 오늘은 정치 이야기가 아니라 가수 나훈아 씨 이야기입니다. 나훈아 씨가 이번 추석 연휴를 뜨겁게 달궜죠. 늘 유료 공연만 하던 그분이 방송 콘서트를 선보이면서 전 국민을 TV 앞에 붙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추석 이동 제한에 큰 공을 세웠다는 우스갯소리도 나왔죠. 사람들이 이제 나훈아 씨의 열광을 하는 것은 그의 노래 실력뿐만이 아닙니다. 대통령이 불러도 재벌 회장이 불러도 가지 않는다고 하죠. 정치 제안도 거절했고 대통령이 준다는 훈장도 사양했습니다. 오로지 질 높은 공연만을 추구하는 그의 예술혼에 감탄을 하는 겁니다. 나훈아 씨는 방송을 잘 하지 않듯이 인터뷰도 잘 하지 않습니다. 나훈아 씨가 직접 이제 들려주는 자신의 이야기, 이걸 공연이 아닌 곳에서 듣기가 좀 힘듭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나훈아 씨를 장시간 인터뷰한 월간조선의 인간탐험 인터뷰입니다. 나훈아 씨는 이제 가왕도 아니라 가황으로 불리죠. 노래의 가요의 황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인터뷰의 황제라고 불리는 오효진 기자가 나훈아 씨를 만나서 원고지 150매가 넘는 인터뷰 기사를 내놓았습니다. 나훈아 씨는 그 당시에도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참 밉다, 이래서는 나라의 미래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2002년 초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 시절 인터뷰입니다. 인터뷰 내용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훈아 씨는 이제 부산에서 마도로스의 아들로 태어나서 유복하게 자랐고 고등학교 때 서울로 유학도 옵니다. 공부도 꽤 잘했는데 이제 가수가 된다고 하니까 판검사가 되길 바랐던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용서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처음 가수가 되고 나서의 이야기도 꽤 흥미로운데요. 계약서 내용도 잘 모르고 녹음을 일단 했는데 홍보도 하기 전에 라디오에서 나와달라고 난리가 나고 회사에 가면 뭉태기로 돈을 주고 차도 사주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 시절에. 이게 원래 오아시스 레코드가 무너지기 직전이었는데 나훈아 씨 덕분에 빚 다 갚고 완전히 일어섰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나훈아 씨는 원래 공연 준비를 철저하게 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인터뷰에서 보면 이제 공연을 하면 밴드가 초죽음이 되도록 연습을 했다는 겁니다. 이번 추석 공연도 8개월 동안 연습을 했다고 하죠. 밴드가 이제 다른 가수들은 그렇게 안 하는데 왜 당신만 이렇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얘기하면 이분은 아, 그런 가수들은 노래 잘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나는 노래 못하니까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밴드가 악보를 읽고 연주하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 멜로디 뒤에 있는 거 읽어야 프로페셔널이다 이렇게 주장했다고 합니다. 70살이 넘은 지금도 그렇다고 하죠. 프로이기 때문에 프로값을 해야 된다. 이게 나훈아 씨의 고집입니다. 비싼 표값, 이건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피나게 연습을 해야 나온다는 거죠. 감동을 주는 비결이 무엇이냐고 기자가 물으니까 무조건 연습, 이렇게 단언을 합니다.
그리고 또 뭐 가수가 안 됐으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니까 자기는 틀림없이 깡패가 됐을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감방에 들어가 있을 거다 이러는데요. 그러면 안 그래도 폭력으로 7번이나 경찰서에 들어갔다 나왔다고 하네요. 상대가 전부 깡패들이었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싸워서 이기고 자신이 굉장히 빠르고 세다 이렇게 또 뭐 자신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뭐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 공연, 방송 돈 많이 안 주면 안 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가수다. 2등보다 10배는 더 받는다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출연하면 너희들 홍보가 되는데 그만큼 안 주냐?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를 하고 큰 소리도 칩니다. 그리고 본인의 공연은 최고의 입장료를 받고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주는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 인터뷰도 원래 내가 안 하는데 오효진 기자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도 하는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합니다. 또 이제 세간의 화제가 됐던 전 부인 김지미 씨에 대해서도 그 여인을 만나서 오늘의 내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7살 연상이었죠. 김지미 씨가 자신을 어른으로 만들어줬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전처에 대해서도 굉장히 좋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화제가 됐던 건 이혼할 때 한 푼도 안 남기고 다 남자답게 주고 나왔다. 이래서 화제가 됐었죠. 이혼하면 여자가 더 힘들 것이다. 여자는 돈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후문이 있는데요. 뭐 재산을 준 것뿐만 아니라 그때 이제 캬바레에서 성금 받고 이제 일하기로 했는데 한 캬바레에서 한 달에 1억 원 받기로 하고 나와서 3분의 2는 김지미 씨 주고 나머지로 자기가 그냥 아파트 전세 얻어서 살기 시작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뭐 중간에 뭐 어려운 일도 많았는데요. 나훈아 씨가 정치 제안 받았다는 건 뭐 잘 알려진 얘기입니다. 인터뷰에 자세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때 이제 코미디언 이주일 씨가 국회의원에 출마했을 때 1992년 14대 총선 때죠. 그러니까 4월에 선거가 있는데 1월에 아이들과 스키장에 갔는데 서울에서 이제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갔다가 서울에 돌아와 보니까 여당의 당직자가 연락이 와서 국회의원 한번 나가주십시오 이렇게 했다는 거죠. 나훈아 씨가 뭐 무슨 말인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상대방이 아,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정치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훈아 씨가 뭐라고 했을까요? 여보쇼, 내가 정말로 국가와 민족을 위한다면 나는 노래를 불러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래서 한 가지만 물어봅시다. 울긴 왜 울어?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잘 부릅니까? 마이클 잭슨이 나보다 잘 부릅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그럼 나는 뭘 해야 되냐? 정치를 해야 됩니까? 노래를 해야 됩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상대방이 이제 뭐 더 이상 얘기를 하지 못하고 이제 물러났다는 얘기입니다.
나훈아 씨는 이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도 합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이 참 밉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기가 이제 뭘 하는 사람인지, 뭘 하면 이 나라에 도움이 되는 사람인지를 생각을 하지 않고, 아, 저놈 인기 있으니까 내보내면 당선되겠다. 그럼 우리 당에 한석 더 생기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냐는 거죠. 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나훈아 씨는, 아, 우리나라 국회 왜 저 모양입니까? 돈 좀 있으면 국회의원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저 안에 국회의원 자격이 있어서 앉아있는 사람 몇이나 됩니까? 국회의원은 정말 엘리트가 해야 되는 거죠. 잘 배우고 사고 똑바르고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두들 동의하실 겁니다. 인기 있다고 국회의원 하는 거 아니다. 정말 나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사람이 해야 된다. 나훈아 씨는 이제 18년 전에 이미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또 이제 훈장을 사양한 사실도 이제 알려져 있죠. 노태우 대통령 때 훈장을 주겠다고 그런 얘기가 몇 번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아직 내가 받을 때가 아니다. 그렇게 해서 사양했다고 하네요. 이분 말로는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데 내 차례가 아니다. 선배들 그렇게 고생 많이 하고서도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고생하는 사람 많은데 내가 어떻게 훈장을 받고 명예의 전당에 들어가겠느냐. 그럴 수 없다. 이렇게 사양했다고 합니다. 또 인터뷰에서는 정부 비판도 합니다. 우리나라 잘 될 것 같냐 앞으로. 이런 기자의 질문에 안 됩니다. 교육 이래가지고는 희망이 없어요. 그러면서 교육 정책을 바꾸는데 노력하겠다는 대통령 후보가 있으면 당장 찍겠습니다. 이렇게 좀 강하게 얘기를 합니다. 당시 이제 아이들이 이제 학교 다니고 유치원 다니고 그랬는데 좀 우리나라 교육제도에 실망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좀 미국으로 보내서 공부를 하게 했고요. 그런 이런저런 자신의 인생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고, 또 궁금한 것은 이분이 언제까지 이런 왕성한 활동을 계속 할 것인가겠죠. 언제 노래를 그만둘 것인가, 이런 얘기도 인터뷰에서 합니다. 언제가 될까요? 그동안 이제 본인이 최고로 비싸게 굴고 가장 높은 대우를 받고 그렇게 큰 소리를 치면서 살았는데 그게 통할 때까지만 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분이 이제 내 노래 들으려면 얼마 내, 이런 거를 굉장히 당연하게 이제 하고 있었는데 그걸 받아줄 때까지는 자신의 이제 존재 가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듣는 사람이 그래? 그럼 그만둬 하면 본인의 이제 자존심이나 여러 가지가 다 사라질 것이 너무 뻔하니까 그런 시점이 오기 전까지 내가 내 자신에 대한 가장 이제 확신이 있고 돈을 많이 받을 가치가 있을 때까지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남깁니다. 나훈아 씨는 이제 추석 TV 공연에서 이런 얘기했죠. 우리 역사에서 목숨을 걸었던 대통령이 없었다. 이런 얘기 때문에 화제가 좀 됐습니다. 또 이제 신곡 테스형, 소크라테스형, 여기서는 세상이 왜 이래 이러면서 현 상황을 비판하는 듯한 느낌을 좀 주기도 했죠. 정치에 무관심하던 사람들도 나훈아 씨의 이야기에는 귀를 기울입니다.
또 이번 공연으로 이제 좀 정부의 미운 털이 박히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우려도 나왔죠. 근데 하지만 흔들릴 나훈아 씨가 아닌 것 같습니다. 나훈아 씨 앞으로도 영원한 가요의 황제로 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